외국인의 국내 투자 절차 흐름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국인 투자 상담입니다. 외국인 투자 가능 업종 여부를 확인하고 개별 법령상 투자 허용 여부에 대해서 확인을 합니다. 투자 신고서를 두 번째로 작성을 하고요. 투자 신고서는 국문 또는 영문으로 두 부를 작성을 하고 주식 등의 취득 또는 출연 방식에 의한 외국인 투자 신고서를 작성합니다. 이때 필요한 서류는 외국 투자가의 국적증명서, 여권을 의미하죠. 그리고 대리인인 경우에는 신분증 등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개인정보 및 고유식별정보 수집이용 동의서를 작성하시고 대리인의 경우에는 위임장을 같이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투자신고서를 작성한 다음에 은행에서 투자신고 필증을 교부를 해줍니다. 만약에 외국에서 KB 하나은행 국내 지점으로 투자자금을 송금할 경우에는 송금 시 필수 기재사항은 수취은행명은 당연히 KB 하나은행이겠죠. 그리고 송금인명하고 수취명은 동일해야 되고요. 자금 용도는 무슨 무슨 회사 설립 또는 투자자금용이라고 송금 시 디테일란에 표시를 하게 됩니다. 투자자금 이제 국내에 송금을 하게 되고요. 투자자금 송금 시기는 투자 신고 후 송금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투자자금은 원화로 매각하여 주식 납입금에 예치를 하게 됩니다. 그때 은행에서는 외국환 매입 증명서, 주금 납입 보관증 등을 발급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법인 설립 절차를 진행을 해야 되고요. 법인 설립은 주소지 관할 법원에 법인 설립 신청을 합니다. 대략적으로 3일에서 5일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외국인 투자기업 등록 신청 및 증명서를 수령합니다. 외국인 투자기업 등록 신청서 필요한 서류는요. 외국환 투자기업 등록 신청서, 외국환 매입 증명서, 투자 완료 후 법인 등기부 등록, 사업자 등록증, 주지명부, 법인 인감증명서, 대리신고인 경우 위임장, 대리인 신분증, 개인정보 및 고유식별 정보 수집이용 동의서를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영업을 개시하면 되겠습니다.